하루가 다르게 출시되는 최신형 휴대폰. 소비자들이 새로운 휴대폰으로 교체할 때마다 자연스레 버려지는 구형 휴대폰의 수도 증가한다. 서랍 깊은 곳에 방치되거나 버려지는 휴대폰. 폐 휴대폰은 어디로 가는 걸까? 새 휴대폰 살 때마다 어우 너무 좋아. 그런데 이 버려지는 휴대폰은 어디로 갈까라는 생각을 하곤 했는데 오늘은 이 폐휴대폰의 올바른 분리배출과 적정 재활용을 통해 환경 보전의식을 고취시키고 또 한정되어 있는 자원 절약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기 위한 캠페인, 한국전자산업환경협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폐휴대폰 모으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정부와 산업계가 힘을 합쳐서 마련한 범국민적인 행사입니다. 가정 내 방치된 폐휴대폰을 수거해서 재활용함으로써 환경도 보전하고 또 그 수익금은 불우이웃을 돕는 데 사용할 계획이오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폐휴대폰 모으기 캠페인의 세 가지 채널. 첫 번째는 학교. 전국 시급 초중학교 약 칠천오백여 개교를 대상으로 미사용 휴대폰 수거 캠페인을 대대적으로 실시해 가정 내 방치되어 있는 미사용 휴대폰 집중 수거 접수를 유월 이십오일에서 칠월 오일까지, 칠월 육일에서 이십일 사이에는 방문 수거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전교생에게 수거 캠페인에 대한 가정통신문을 발송하고 폐휴대폰 수거에 참여한 이들에게 경품 추첨과 우수학교 표창도 진행해 본 캠페인에 대한 참여를 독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채널은 접근이 용이한 휴대폰 에이에스센터, 이동통신사의 판매망, 대형 할인마트입니다. 유월 이십일에서 팔월 이십일까지 이마트 백여 개 점포, 이동통신사 직영점 삼백여 곳, 제조사 에이에스센터 삼백여 개소에서도 폐휴대폰을 수거한다고 하니 빨리 지방 곳곳에 잠자고 있는 휴대폰을 찾아보세요. 철도를 이용하는 여행객들은 케이티엑스 여행안내소 또는 지정 매표 창구에서 유월 십일에서 칠월 이십일까지 폐휴대폰을 수거한다고 하는데요. 참여 고객에게는 이십 퍼센트 운임 할인권을 제공한다고 하니 캠페인에 참여해 환경도 지키고 운임 할인권도 받는 일석이조의 기쁨, 지금 누려보시는 거 어떨까요? 지방 곳곳에 잠자고 있는 휴대폰 갖고 계신 분들 계세요? 지금 서랍 속에 꼭꼭 숨어있는 폐휴대폰을 찾아보세요. 환경과 이웃을 향한 소중한 사랑이 보일 겁니다.